보상제 웬 말이냐? 홍수관리구역 보상제 절대 반대한다. 우리가 이천이십 년 팔월 팔일 수해 피해로 인하여 참담한 피해를 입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 년 오 개월 십칠 개월이 지났습니다. 아직도 보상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또 보상을 해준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천구역 홍수관리구역을 제외한다는 이런 어처구니없는 사실에 저희들은 분개하고 분통이 터져 이 자리에 모이게 됐습니다. 우리, 우리의 구호 제창이 환경부에 어, 들릴 수 있도록 크게 제창하여서 그 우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힘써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진행사항으로는 우리가 어, 일월 십사일 날 어, 이 차 조정회의를 마지막으로 어, 결정문이 나옵니다. 그때는 어, 보상을 받는 분은 뭐 어떻게든지 어, 되겠지만은 그렇지만은 보상이 제외된다는 그런 소식으로 인하여 저희들 집행부에서는 이 참담함을 이루 말할 수 없이 이 자리를 가지게 됐습니다. 여기에 나오신 모든 우리 피해 주민 한 마음 한 마음을 다 담아서 소리 높여 우리 환경부에 외쳐서 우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힘써 외쳐봅시다. 지금 시간이 조금 지체되는 관계로 오늘 어 여기에 피신청인으로 계신 금산 군수님이 어 도착을 하신다고 했는데 오늘 기술센터, 기술센터에 다 아시겠지만 오늘 새, 새 농업인 교육이 오늘 지정돼 있어서 시간이 약간 한 십 분 정도 어 뒤로 열 시 십 분에 정확하게 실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 오더라도 그때는 시작할 수 있도록 할 테니 어 잠시 양해해 주시고 어 우리 피해 대책 어, 위원회에 우리 저기 어, 하천구역 홍수재앙구역 우리 피해 주민 대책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. 그 추진위원회 우리 어, 이인성 위원장님 잠깐 모셔서 구호제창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